예뻐. 왜 이렇게 조용히 말해? <laughs> 아. 나는 이거 화면 전환이 안 된다? 이거 동영상 찍고 있으면은? 아, 그래? 원래 안 되는 거야? 뭐야, 이시은 나한테 구라쳤어. 근데 아무도 안 올려. 하늘 찍히나? 하늘 찍혀. 어, 찍힌다.
저 찍으시는 거예요, 지금?
나중에. 근데 예뻐요.
감사해요.
머리 근데 진짜 색깔 진짜 예쁘다.
그래요? 저 다시 염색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절 찍으세요. 널 찍어야지.
아, 그렇지. <laughs> 약간 습관적. 나 계속 할 때도 시은이만 계속 찍고 있었더라고.
습관적 카메라. 아, 맞아. 너 그러더라.
그래서 애들이 윤자 그래서 그 계정 누굴 거야? 그래서 내 거야. 어? 그래서 네 거였어?
네 거였어.
응. 응. 이거를 음. 이거 찍어도 돼?
응. 유튜브에 올리게?
아!
화면이 안 보여.
네? 아, 갔어. 지금 왔어요, 지금?
답이네 조라는데?
아, 진짜? 누구를, 누구래?
우리 반에 왔어.
나 봤어.
몰라?
나 긴 머리야.
긴 머리?
긴 머리인가?
어? 이거 쓸까?
그냥
어? 이거 쓸까? 쌤 이거 쓸까요?
우와, 그게 뭐야?
몰라, 집에서 했나봐. 이거 작년 1월 때 한 거 보니까 할 거 없어서 했네.
되게 약간 그거 같은데? 디즈니 동화.
이거 붙여야겠다.
오,
맞네. 이것도 다 붙여야겠다. 다예씨, 풀 써도 되나요? 응. 표지. 표지 딱 하나 붙였어. 열자마자 어?
뭐야, 사과야?
이게 뭐야, 완성한 것도 아니고 이러면서 소개.
되게 알록달록.
다 계획이 있군.
다예. 이거 두 개 붙여야지. 이러면서.
그 밑에는 뭐야? 수영장이야?
아니야, 노을이야.
아, 그렇네. 아, 그냥 거꾸로 봐서. 나 눈이 안 좋아서.
괜찮아. 옛날에 그려서 그래.
맞아, 물인 건 알아.
아니야, 사실 요즘도 이렇게 뭐
그치, 납작하게 보여가지고.
해명하지 마. 이미 늦었어.
아니, 수영장이나 물이나.
그럼 그게 그거야.
하늘이라니까 왜 자꾸 무리를 해.
200개 넘어.
하나 걸었다.
집에 더 찾아서
어, 그 판화야?
응.
난장판.
그래, 뭐 있었는데 그러다가.
이거 붙일 거야.
나 어제 한강 갔다 왔어. 내가 방학 때 아무 데도 못 갔고.
작년에 그래.
너무 갑자기
응, 응.
마스크가 너무
응. 응. 근데 나오지 않지 않았어?
나오지.
나 뒷모습 나왔어.
뒷모습까지 또 사람들이 막 저기 모자이크녀는 누구예요?
너 그 정도로 유명 유튜버야.
<laughs> 나중에 그 애들이
구독자 몇 명이야?
뭐 유튜브 출연하는 거야? 케이트 윤. 케이트 윤 유튜버야. 아, 나 밖에 찍는 줄 알았네.
창피? 왜 도망가?
이렇게 하면 네가 밖에 나와. 괜찮아.
만들고 있어.
그런 게 있을 수 있어.
Forever.
3조 누구야?
그냥 애들 하는 거?
얘 열심히 찍어.
<laughs>
나 하나도 안 찍어. 너는 가만한다는 다음에. 맞아.
그래. 예쁘다. 야, 빨리 올라와.
들라고.
싫은데.
내가 들라고.
그럼 네가 들어.
싫어.
맨날 내가 찍잖아. 그래서 애들이 너만 나온대.
싫어. 아니야. 아닌가? 아니야, 너는 얼빵이 많이 나와.
아, 그래. 맨날 나 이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이러는 거구나.
우리 학년밖에 없어?
응.
것 같고요. 이 또 다른 분류 방법이 있는죠? 그러면 이면 영서 지방이다. 또 예, 태백산맥을 기준으로 또 영동, 영서가 황해도가 이쪽에 있죠. 우리나라 그 다음 이제 등고선을 보는데, 이 등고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으로 들어갈수록 고도가 높아지고.
비와. 마른 하늘에 구멍 뚫렸나.